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중에서 너희가 나를 따르려거든 하면서 주신 말씀, 이걸 줄여서 십자가의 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제자도, 제자의 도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길, 그걸 말하는데요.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자기를 부인하고, 둘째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리고 세 번째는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 세 가지를 제자도라고 얘기합니다. 제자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그 가르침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제자인데, 원래 이 제자는 예수님이 불러서 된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예수님이 특별히 우리를 선택해 주시고 나를 따르라 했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따르는 건데, 이 예수님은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길은 죽음의 길입니다. 우리가 어제 본 말씀에서 예수님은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거기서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길을 떠나니까 베드로가 어찌했습니까? 아니, 왜 예수님이 죽으러 가십니까? 그 죽음의 길 가서는 안 됩니다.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하면서 그 길을 가로막았거든요. 이게 우리의 마음이에요. 베드로의 마음만이 아니고 우리 모두의 마음입니다. 죽는 거 원치 않습니다. 죽음의 길을 가라고 하면 그 길은 못 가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주님이 먼저 앞장서서 그 죽음의 길을 가시고 나를 따라 올려거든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가 진짜 제자인데요. 제자로서 이렇게 살려면 첫째가 자기를 부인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을 이렇게 가시면 안 된다고 붙들고 간곡히 부탁을 할 때 이거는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 베드로가 고마운 사람이잖아요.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 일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이 사람의 일이라고 하면서 물리치셨어요. 사탄아, 너는 내 뒤로 물러서라. 과감하게 예수님이 그 길을 가야 된다고 하면서 가로막고 서는 이 베드로를 물러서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자기를 부인하는 거지요. 예수님도 그 길이 죽음의 길인데 가고 싶지 않은 마음 충분히 있었을 겁니다. 베드로가 막아서는 게 고맙게 느껴졌을 겁니다. 근데 그 베드로의 마음, 그것도 역시 인간적인 마음이고 자기를 주장하는 마음인 거지요. 이런 마음, 이것을 부인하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를 다 내려놔야 되고 내 생각을 내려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느끼는 진리 하나가 뭐냐면 인생이 내 마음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왜 인생이 내 마음대로 안 됩니까? 우리는 멋지고 아름답게 살고 싶어서, 성공하는 삶을 살고 싶어서 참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좋은 계획을 세웁니다. 그것으로 끝나지 않죠. 그 계획한 것을 이루기 위해서 정말 나의 모든 걸 쏟아붓습니다. 그런데도 인생이 내 마음대로 안 돼요. 왜 그렇습니까? 인생이 내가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이 세상 모든 것을 만드시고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셔요. 그분이 나를 만드셨습니다. 그분이 나를 주관하고 이끌고 가셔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자꾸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하면서 내 마음대로 살고 싶습니다. 인생의 목표도 내가 원하는 목표를 정합니다. 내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갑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합니다.
나라고 하는 존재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줄 알아요. 그런데 그런 나를 부인하라는 겁니다. 이게 주님을 따르는 첫 번째 단계예요. 진짜 예수님을 따라가려면 예수님이 가는 대로 가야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야 되죠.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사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는 게 아니라는 거지. 인생을 내 마음대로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사는 게 아니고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묵묵히 따라가는 것. 그러려면 나를 부인해야 돼요. 여러분, 가룟 유다가 왜 예수님을 배반하고 팔아먹은 사람이 되었을까요? 가만히 예수님을 보니까 내가 생각한 길로 가지 않으시는 거예요. 예수님도 내가 생각한 길로 가기를 원했어요. 그게 가룟 유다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는 거는 다른 길로 가는 예수님 보면서 아, 저 예수님은 메시아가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내가 예수님 따라봐야 다른 길로 가겠구나, 잘못된 길로 가겠구나. 그래서 예수님을 배반하고 예수님을 팔아먹었습니다. 사도행전 1장에 이 가룟 유다에 대해서 말하기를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따른 길을 버리고 제 길로 갔다고 표현했습니다. 제 길로 갔다. 자기 자신을 부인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계속 내가 원하는 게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요한과 야고보가 형제인데요. 어느 날 그 형제의 어머니가 예수님에게 와서 조용히 부탁했어요. 내 두 아들이 지금 주님을 따르고 있는데 주님이 한쪽에는 오른쪽에는 또 두고 오른쪽에는 왼쪽에는 두고 내 두 아들을 그 자리를 좀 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했죠. 이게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각자가 가지고 있는 욕심입니다. 이런 모든 것을 우리가 부인하지 않으면 주님을 따르는 것이 되지 않습니다. 끝까지 나의 욕심을 차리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하는 거예요. 이것이 있으면 주님을 따르는 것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두 번째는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에 가는 이유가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자리로 가시고 있어요. 근데 자기를 죽이려는 자들이 십자가에 못을 박아 죽일 것을 예수님은 아시고 계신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가시는 길이 십자가의 길이죠. 죽으러 가는 길이죠. 근데 예수님을 따르려면 거기까지 가야 된다는 겁니다. 죽음의 길, 우리도 함께 죽어야 되는 거지요. 아까 우리 불러주신 찬송들 두 개를 불렀는데 처음에는 다 같이 불렀고 두 번째는 우리 일남신도회, 이남신도회 회원들이 불렀는데 다 어디든지 주님을 따라간다, 주와 함께 간다, 그런 찬송이었어요. 우리가 다 즐겨 부르는 찬송인데요. 그 말씀대로 정말 어디든지 주님이 인도하면 거기까지 가야 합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게 죽음의 길인 거예요. 근데 우리가 가고 싶은 길이 어디입니까? 그 길이 아니에요. 우리는 주님을 따라가면 영광을 얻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성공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걸 다 얻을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서 예수님을 통해서 성공하고 부귀영화를 누리고 싶고 잘 먹고 잘 살고 싶은 이 욕심들이 우리에게 가득한데 그것이 우리가 가고 싶은 길이에요. 그런데 주님이 가는 길은 욕먹는 길, 비난받는 길, 세상에서 무시당하는 길, 고난을 당하는 길, 죽음의 길인 거죠. 우리는 계산을 해야 됩니다. 이 길을 가야 될 것인가 말아야 될 것인가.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라고 말씀하지 않고 너희가 만일 나를 따라오려거든 이렇게 해야 된다 하면서 말씀하신 건데요. 스스로 각오하라는 겁니다. 결단하라는 겁니다. 계산을 해보고요. 그런데 진짜 주님의 제자는 계산하는 것도 내려놔야 됩니다. 그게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지 않으면 계산이 앞서게 돼 있어요. 계산해 보니까 이거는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닌데 딱 답이 나오잖아요. 그러나 자기를 부인하면 계산을 하지 않는 거죠. 무조건 따르는 거죠. 주님 어디든지 따라가겠습니다가 되는 거지요.
그리고 주님만 따르겠습니다. 이게 세 번째예요. 내가 가고 싶은 것 다 포기하고요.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것 그것도 다 내려놓고요. 이게 진짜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것이고 제대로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 다음에 계산을 해주셔요, 우리에게. 자, 계산해보자 하면서 가르쳐준 말씀이 뭡니까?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다. 이게 진짜 예수님이 계산을 정확하게 해주는 겁니다. 우리가 하는 계산은 틀렸어요. 우리가 하는 계산은 틀렸어요. 주님이 계산을 정확하게 해주는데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는 길로 가는 사람, 그건 다 잃어버리는 것이다. 우리가 계산하는 것과 정반대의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말씀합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는 겁니다. 우리가 얻고자 하는 건 정말 천하를 내 손에 쥐고 싶은 건데 천하를 다 손에 쥐어봤으면 여러분, 목숨을 잃으면 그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지. 옛날 중국에 진시황제가 죽고 진시황제가 처음으로 전국을 통일했거든요. 중국이라는 그 넓은 대륙을 통일해서 혼자 자기 손에 쥐고 다 가졌습니다. 죽고 싶지 않잖아요. 그래서 불로장생할 수 있는 그런 불로초를 찾아오라고 했지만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결국은 죽었습니다. 천하가 다시 분열을 하면서 막 또 진시황제처럼 천하를 쥐고자 많은 사람들이 싸웠는데 결국 누구만 남았느냐? 항우라고 하는 장사, 그리고 한신이라는 사람, 둘만 남았어요. 둘이 이제 중국이라는 전국을 손에 쥐려고 싸웠는데 항우는 진짜 어마어마한 장수였어요. 힘이 가장 셌어요. 그가 먼저 천하를 쥐었습니다. 한신은 그 앞에서 패배를 하고 무릎을 꿇고 절을 했어요.
그래서 살려줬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결국은 항우를 죽이고 한신이 천하를 쥐었습니다. 근데 제가 그 영화를 보니까요, 천하를 쥐고 나니까 누가 이 자리를 빼앗을까 봐 걱정하기 시작해요. 내 이 자리를 나도 그 자리 오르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 죽이고 그리고 마지막 항우까지 죽이고 손에 쥐었는데 그 다음부터는 이 자리를 넘보는 놈이 많을 텐데, 예? 이 자리를 넘보는 놈이 많을 텐데 그 생각이 드는 순간 모든 사람이 다 의심스러운 거예요. 이놈일까? 이놈일까? 의심스러운 거예요. 그래서요, 자기가 제일 신임하는 사람부터 죽이기 시작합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부터 죽여요. 자기까지 자기를 가장 많이 도와줬던 가장 지혜로운 사람도 다 죽입니다. 그러니까요, 한 사람도 남지 않아요. 결국은 바들바들 떨다 모든 사람을 의심하고 모든 사람을 다 두려워하다가 그리고는 죽어요, 자기가. 이게 뭡니까? 천하를 쥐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합니까? 이게 진짜 계산을 정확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죽음의 길로 가자 그러니까 아이고 나 못 갑니다. 그런데 그 길이 진짜 사는 길이라고 말씀하세요. 그 다음에 하신 말씀이 뭡니까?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그랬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내어놓으면 다시 찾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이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너무나 놀라운 비밀이에요. 가장 큰 축복이에요. 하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썩어야만 거기서 결실을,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밀알이 떨어져서 썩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썩으면 이상하게 새싹이 돋아나고 그것이 자라서 열매를 맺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비밀입니다. 이걸 모르니까 당장 죽는 것만 생각하고요, 죽으면 끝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주님을 못 따르는 거거든요.
여러분, 부자 청년이 네가 가진 모든 걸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 그러니까 내 손에 쥐고 있는 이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라는 이것만 계산하고, 그러면 나 남는 것이 없는데, 나 빈털터리 되는데, 이것만 계산하고 주님을 고민 고민하다가 따르지 않았어요. 근데 나를 따르라고 주님이 말씀하실 때는 우리 죽음의 길을 가는 거지만 대책이 다 있는 겁니다. 진짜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지요. 주님을 위해서 내가 가진 것을 내려놓으면 금생과 내세에서 복을 받지 않을 사람이 없다. 100배의 축복을 주신다. 이게 주님의 계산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계산을 따라갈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주님의 길을 따 제자가 되는 길에 여러분 결코 손해난 것이 없고요. 그 길이 참된 길이고 영원한 생명의 길입니다. 잠시 죽는 것 같지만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죽는 날이 어떤 날이냐? 이 땅에서 천국으로 이사가는 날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전셋집에 살다가 내 집을 사서 이사가면 그렇게 좋지요? 이 땅은 전셋집입니다. 그런데 천국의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진짜 영원히 살 집을 마련해 놓으시고 함께 가자. 그 길로 가자. 그런데 그 길로 가려면 한번 죽어야 돼요. 근데 그 죽음이 그냥 죽음이 아니고 이사가는 것입니다. 천국으로 이사 가실래요? 아니면 지옥으로 가실래요? 천국으로 이사 갑시다. 네. 이 땅에 있는 거 자꾸 지고 영원할 것 같지만 영원하지 않아요. 그것도 다 내려놓고 주님이 오라 하시면 손 다 털고 빈손으로 가면 돼요. 여기서 쓰던 거 갖고 가봐야 아무 의미 없어요. 헌집에서, 전셋집에서 쓰던 거 매번 이사 다니라고 다 부서진 거, 그거 새 집으로 가져가실래요? 이미 거기 다 꾸며놨는데요. 가장 좋은 걸로. 손 다 털고 그냥 가면 되는 겁니다. 우리 진짜 주님을 따라갑시다. 진짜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수지 맞는 길이고 영생의 길이고 가장 복된 길입니다. 당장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른 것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건 잠시 잠깐이에요. 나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잃으면 다시 찾는다. 그게 참된 계산입니다. 기도합니다.